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요거 나비란 얼마 전에 이제, 어, 밥 먹으러 갔었는데 너무 예뻐서, 우리 집 거는 색감이 선명하지가 않은데 나비란이 얘는 선명하면서 짱짱하면서 세구가 많이 달려 있길래, 아, 사장님 저 이거 한 그루만 이렇게 띄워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랬더니 이렇게나 많이 주셨어요. 그래서 며칠을 대, 그냥 다른 곳에 물에 담가 놨었더니 뿌리가 곳에 이렇게 좀 나왔어요. 이렇게, 이게 보이시죠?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이제 수경재배로 키워보려고 합니다. 요거를 제가 이렇게 씻어 말린 마사토를요, 여기다 먼저 굵은 마사토를 담았고요. 여기에다가 물을 붓고요. 미리 며칠 전에 받아놨던 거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요. 여기다 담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분 다음에, 그리고 요거 액비 있죠? 천연 액비, 계란 껍질 액비 식초하고 같이 했던 거, 요거를 조금만 티스푼 삼분의 일 정도만 조금 타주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물은 영양가가 거의 없기 때문에 이렇게 타주고서 이렇게 휘휘 젓고요. 그러면 아무래도 더 잘 크겠죠. 영양분이 있어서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뿌리기도 제법 있고 이래서 이렇게 놓고 키우려고 합니다. 요거, 요거 제가 화분하려고 하다가 구멍을 안 뚫어서 그냥 <laughs> 화분으로는 못하니까 수경재배로 요거 물레 작업했던 거, 그때 제가 요거 물레 작업했던 건데 여기다가 심어 이렇게 해서 수경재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했더니 제법 이렇게 넘어지도 않고 마사토를 이렇게 해놔서 또 괜찮은 것 같아요. 얘가 이제 풍성하게, 얘는 안쪽에서 새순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풍성하게 키워서 잘 나중에 크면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수경재배 할 때는 이제 물을 꼭 자주 갈아줘야 된다고 해요. 그래야 뿌리가 썩지 않고. 이게 봄 물은 이제 이웃님들이 많이 질문하세요. 그 수경재배 할 때는 물을 얼마 만에 있다 갈아주나요? 하고 며칠 전에도 또 여쭤보신 분도 계신데요. 요거 수경재배는 물을 봄, 가을에는 한 일주일에 한 두 번, 그러니까 삼, 사 일에 한 번 정도씩은 갈아줘야 되고, 또 이제 겨울에는 하루에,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번 정도. 그렇지만 물 색깔이 이제 쳐다봤을 때 뿌옇, 뿌옇게 이제 그렇게 변하는 것 같으면은 얼른 물을 갈아줘야 된다고 해요. 안 그러면은 이제 뿌리가 또 이제 상하니까. 그리고 또 이제 항상 청결하고 신선한 수분을 공급을 해줘야만이 음, 되고요. 수돗물은 꼭 이제 바로 염소 성분이 날아간 다음에 이제 온도하고 비슷한 그렇게 돼야만이 이렇게 탈이 안 나고 잘 큰다고 해요. 겨울에는 찬물을 바로 주면은 여본의 불균형으로 잎이 누렇게 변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수경재배 할 경우는 이게 나비란만이 그런 것이 아니고요. 그러니까는 요거는 그런 것만 잘 하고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액비를 조금 이제 넣어주면 잘 클 것 같습니다. 요 나비란 정말 여기 <laughs> 이렇게 놨지만 정말 <laughs> 제가 나비란에도 욕심이 많아요. 그래서 어디 가다가 나비란이 보면은 또 이제 키우고 싶고 우리 집 거보다 더 좋아 보이고 그래서 그게 문제입니다. 우리 집에 있는 것도 잘 키워야 되는데 잘 덕분에 크긴 크지만요. 얘는 정말 색감이 그러니까 간접햇빛에서 나서 그런지 잘 크고 있더라고요. 색감도 진하면서. 근데 우리 집에는 그냥 실내에다만 놨기 때문에 간접햇빛도 없고 그런 곳에 놔두니까 잎이 연하면서 힘이 없고 그냥 웃자라듯이 막 잎이 통통하지가 넓지가 않고 얇아요. 근데 얘는 그래도 좀 넓적하면서 색감도 진하면서 예쁘길래 이렇게 욕심을 내서 얻어왔습니다. <laughs> 얘가 정말 잘 커서 나중에는 또 새구도 놔주고 이렇게 하겠죠? 아무튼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하나 이렇게 한 화분에 나비란을 이렇게 또 풍성하게 키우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도 기분 좋습니다. 여러분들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. 오늘 주말이죠? 행복한 날 되세요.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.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